그래서 여기다가 조선 신궁을 만들어 가지고 일본 애들이 원래는 일본인들만 가서 이제 참배를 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인은 못 갔어.
음.
근데 거기에 이제 뭐 무슨 일이 생기는 거니 만주사변이 일어나고 전쟁에 동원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 한국인들을 이제 2등 민족으로 높여줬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높여준 다음에 그걸 통제하고 그러기 위해서 조선 저런 신궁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갖다가 종교처럼 맹신하게 만들고 의식화시키기 위해서 그거를 조선인한테 처음으로 개방해요. 그래가지고 조선인들은 단체로 여기서 이제 학생들을 비롯해 단체로 서로 저기 올라가서 그와 같이 일본 천황을 위한 그런 의식을 거행하고 정말로 난리가 아니죠.
지금은 이제 나무들이 많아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거의 여기 도리아에서 쫙 보면은 끝장 위압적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일본을 이제 참배해라, 천황을 참배해라라는.
이쪽으로는 오줌도 넣지 말아야겠네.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신사 참배지가 여기도 있지만은 저쪽에 해방촌에 후암동에 가면은 그쪽에서도 참배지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그 엘리베이터까지 해놨더라고, 거기를. 근데 36계단을 세 번을 올라가요. 그래서 108계단이래요. 거기도 신사 참배지였어요. 그러니까 터를 보면은 반대로 남산 반대쪽에서 신사 참배 올라간 데는 없어요. 무조건 이쪽 서쪽에서 동쪽으로 올라가도록만 돼 있고.
남산 타워가 몇 층이 있는데 요거 말고 이게 다 큰 그 맨 꼭대기 위에요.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저기 보이잖아요. 네. 예, 저게 타워예요, 저게. 지금은 이제 그 가운데 이제 돔이 안 보여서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딱 도리아가 있는 거죠, 지금. 근데 이제 그 일본 전범들이 뭐냐면은 뭐 몇십 주년 기념회가 장소에 와서 기념식을 가져요.
<laughs> 그 발견한 거.
자기네들이 이걸 정복했다라는 거에 대해.
우리는 또 이렇게 와서 다시 오니까 또 처음 오는 것 같네요, 또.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또 새롭네. 또 새로워.
우리 지난번에 한 번 왔었는데 또 와서 설명하니까 처음 온 것 같아요. 잘생긴 제프님이 있어서 그런가.
오히려 좀 더 새로운 부분이 있어요. 예. 그때는 진짜 진짜 못 모르고,
못 모르고 저는 진짜 못 모르고.
일본 애들이 여기 하러 온다니까 다음번 올 때 도시락에다가
<laughs>
<laughs> 뭐.
수류탄 하나 숨겨가지고 와서 가지고.
약간 그렇죠. 이제 자기네들이 어떤 로망이었다는 거지. 예, 예.
처음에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일본 군부에서 회의를 했는데요. 조선인을 못 믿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쟁 과정에서 뒤에서 총을 쏴서 일본 놈들을 죽일 수 있다, 자기네를.
음.
그래가지고 조선의 군대를 동원하는 문제를 놓고 장시간 그렇게 이제 그 회의와 과연 조선인들을 동원하는 게 합리적이고 맞는 건지 믿을 수 있는 건지. 저 만주에 가가지고 러시아와 그 중국하고 싸울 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전쟁을 일으킨 다음에 처음엔 괜찮았어요. 일본군으로 다 커버가 됐는데 전선이 길어지고 동남아까지 이어지잖아요.
동남아 그쪽까지 다 이어지니까 너무 이제 그 방어를 못 하는 거예요, 일본.
맞아.
그래서 이제 조선인을 동원한다는 거기에 이제 생각을 갖고 가게 되는데, 그거 중에 걔네들이 생각했던 게 볼모를 잡아, 볼모를.
볼모를
그게 볼모가 누군가 아니? 자기 부모님과 그 동생들, 뭐 니네가 가서 거기서 만약에 그렇게 하면 이 부모들이 처형당하고 감옥에 갈 수 있다 하는 의식을 계속해서 유지시켜.
자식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총을 못 쏜 거예요, 일본 놈들은. 그러니까 그거를 엄청 연구해요, 그걸. 한국인이 뭐에 약한가? 한국인이 정에 약하지만 혈연에 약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맞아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죽는 걸 못 보니까 그거를 담보로 전쟁에 동원하고 총도.